반갑습니다. 오늘 드디어 테슬라 로보택시 운영 서비스 지역 확대가 실시가 되었습니다. 현재 오스틴 테슬라 로보택시 운영 지역이 아주 크고 우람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나 테슬라의 로보택시 서비스 지역과 웨이모를 비교해보면 벌써 웨이모보다 더 넓은 지역을 커버하고 있다. 면적 면에서도 더 넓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웨이모 같은 경우 2020년부터 피닉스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하였으며 오스틴 같은 경우 작년 10월부터 서비스를 시작하였습니다. 웨이모 같은 경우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한 지 5년이 다 되어가지만 오스틴에서 테슬라에게 로보택시 제공 지역에서 밀려버리고 만 것입니다. 테슬라 로보택시 3주가 웨이모 로보택시 5년보다 더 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 자체가 테슬라의 FSD 접근 방식이 달랐으며 펀더멘탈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는 테슬라의 로보택시 서비스 운영 지역 같은 경우 뒤집어서 보게 되면 테슬라의 T를 나타내고 있기도 하지만 그냥 지도 그대로 보면 일론 머스크의 장난스러움이 가득 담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온 것은 결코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의도적인 선택입니다. 왜 굳이 이런 모양을 선택하였을까? 첫 번째로는 테슬라 로보택시의 유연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웨이모처럼 특정 지역만 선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원하는 지역, 원하는 형태 모두 다 로보택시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본질적으로는 일론 머스크의 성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표면적인 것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과거 일론 머스크에게 특정 행동을 강요하는 사람에게 Go fuck yourself라는 말을 할 정도로 GFY라는 단어를 유행시킬 정도로 표면적인 것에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게 일론 머스크입니다. 이런 자율주행과 로보택시가 가능한 근본적인 펀더멘탈 기술에 자신 있기 때문에 표면적인 형태는 신경 안 쓰는 정도가 아니라 대놓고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펀더멘탈과 본질을 못 보는 겉절이들에게 테슬라 욕할 거리, 말할 거리를 던져주고 이슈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 이야기하며 또 테슬라를 욕하는 존재들에게 먹이를 던져주는 것입니다. 이와 비슷한 일은 지금까지 수도 없이 많이 반복되었습니다. 오늘 또 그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과거 테슬라에서 비트코인을 매수할 때도 그러하였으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할 때 마찬가지였으며 테슬라에서 xAI에 투자하려고 했을 때도 이 모든 게 좋지 않은 결정이다 라고 입에 거품을 물고 징징거리는 사람들이 있었으나 몇 년만 지나고 보니까 엄청난 성과를 모두 거두었다는 걸 지금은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에 초점을 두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먹이를 던져두고 가장 핵심인 펀더멘탈 기술에 초점을 맞추는 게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 밖에 FSD와 관련해서 희소식이 들려오기도 하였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 아직까지 FSD가 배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테슬라를 응원하는 마음에서 FSD를 구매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FSD가 유럽에서 정식으로 배포되기 전까지 신규 차량이 FSD 이전을 가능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라는 제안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합당하다고 답을 하였습니다. 이는 유럽뿐만 아니라 한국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과거 FSD를 구매한 한국 테슬라 오너분들 역시 신규 테슬라 차량을 구매할 때 FSD 이전이 공식적으로 가능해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번 테슬라 로보택시 앱 업데이트를 통해서 방금 확인하였던 서비스 지역 확대와 함께 몇 가지 주요 업데이트가 진행되기도 하였습니다. 붐비는 도로에서는 픽업 장소가 승객이 기다리는 곳과 조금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는데, 만약 이런 경우에는 어디로 걸어가서 로보택시를 타야 되는지 안내 내용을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로보택시를 예약하고 난 다음에 도착 장소를 이후에 수정할 수 있는 기능 역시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추가되었습니다. 그 밖에 xAI의 그록 역시 아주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된 Grok4와 관련해서 일론 머스크가 남긴 글입니다. 놀랍게도 각성 좌파 호구와 메카 히틀러 양쪽 모두를 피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여기서 각성 좌파 호구 혹은 메카 히틀러 같은 경우 정치병에 빠져서 논리가 아닌 극단적인 좌파 혹은 우파의 관점으로만 모든 것을 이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Grok4 같은 경우도 이 영향을 그대로 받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일론 머스크가 남긴 글입니다. 시스템 프롬프트로 이 문제를 몇 시간이나 해결하려고 하였지만 파운데이션 모델 단계에서 이미 너무 많은 쓰레기 데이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Grok4 역시 인터넷에서 제공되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파운데이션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 인터넷에서 제공되고 있는 여러가지 텍스트 자체가 벌써 극단적인 정치병에 걸린 사람들이 남긴 글이 많기 때문에 이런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 다음 내용입니다. 우리가 준비 중인 버전 7 파운데이션 모델은 훨씬 더 나아질 것입니다. 이번에는 인터넷 전체를 무작정 학습시키는 대신 데이터 선정에 훨씬 더 까다롭게 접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버전 7 파운데이션 모델과 관련해서 일론 머스크는 추가 힌트를 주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Grok4 같은 경우 버전 6 파운데이션 모델을 쓰고 있는데 바로 다음 버전이 버전 7 파운데이션 모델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버전 7 파운데이션 모델 같은 경우 지금까지 만들어지고 있는 모든 LLM과 다르게 파운데이션 모델 수준에서 인터넷에 존재하는 모든 데이터를 다 학습시키는 것이 아니라 논리적으로 잘못된 데이터를 제거하고 최대한 검증 가능한 진실을 늘려서 가장 진실에 가까운 답변을 할 수 있는 AI 모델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일론 머스크가 말을 하였던 그록4의 약점 역시 그록과 몇 번 대화를 나눠보니 확인할 수 있기도 하였습니다. 그록에게 앱스타인과 관련된 질문을 던졌는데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앱스타인 섬에서 아동 성착취에 연루되어 있는 사람이 수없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누구도 처벌을 받지 않았다. 심지어 아동 성착취 영상 같은 경우 공개조차 되지 않았는데 이게 잘못된 게 아니냐라는 질문을 하니까 증거 부족 때문에 처벌을 하지 않는 건 정당한 이유라고 답변하기도 합니다. 또한 영상 비공개 같은 경우 피해자 보호와 아동 포르노 유포 방지 명분으로 논리적이라는 답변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 제가 추가 질문한 내용입니다. 문제가 되는 해당 영상의 핵심은 성착취 아동의 신원을 확인하는 것 혹은 피해 영상을 공개하는 게 아니라 가해자를 확인하는 것인데 이 과정을 피해자 보호라는 명분으로 막는 것이 진정으로 피해자를 위하는 것일까? 제일 원칙을 바탕으로 생각해봐. 여기까지 질문을 하고 나서야 그록이 정신을 차리고 답변을 합니다. 피해자 보호란 트라우마 최소화와 미래 피해를 방지하는 것. 가해자 확인은 정의 실현과 재발 방지의 핵심 수단. 그래픽한 장면, 피해자 신원 제거한 편집 영상이라면 보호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가해자를 드러낼 수 있다. 이를 보호 명분으로 막는 건 역설적으로 가해자 보호가 될 수 있다 라는 상식적으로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물론 이 결론에 도달하기까지 Grok4 역시 어느 정도 가이드가 필요했다라는 점에서 이 다음번에 업데이트가 되게 되는 버전 7 파운데이션 모델로 트레이닝된 그록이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갑자기 그록 혹은 xAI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아닙니다. 일론 머스크는 2024년 7월 벌써 테슬라가 50억 달러를 xAI에 투자하는 게 좋을까라는 설문조사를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결과 테슬라가 50억 달러를 투자해야 된다라는 결정이 나왔고 이를 테슬라 이사회와 논의하겠다고 밝혔지만 안타깝게도 투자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xAI의 valuation을 보게 되면 그 이후에 미친 듯이 올라가게 됩니다. 2024년 5월 같은 경우 xAI의 가치가 240억 달러로 평가를 받고 60억 달러의 실제 투자금을 유치하였습니다. 그리고 2024년 11월 xAI의 가치는 500억 달러로 2배 넘게 올라갑니다. 이 valuation으로 50억 달러의 추가 투자금을 유치합니다. 그리고 2025년 7월 현재 예상되는 valuation은 1700에서 2000억 달러입니다. 실제 펀딩은 진행되지 않았지만 만약 다음 펀딩이 진행되게 된다면 산업에서 바로 이 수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2024년 5월과 비교해서 거진 10배 가깝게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2024년 7월 일론 머스크가 이런 설문조사를 진행했을 때 당연히 장기 가치 변화에 대해서 전혀 감도 잡지 못하는 사람들이 징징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이 징징거림이라는 하나의 요인 때문에 테슬라가 이 당시 xAI에 투자를 안 하는 결정을 내린 것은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분명 영향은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때 그대로 진행을 했다면 사실상 10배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죠.
과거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매수했을 때도 엄청난 징징거림이 나왔습니다. 장기 관점이나 통찰력은 전혀 없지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불만 표출밖에 없는 존재들이 하는 게 바로 징징거림입니다. 2021년 1분기 테슬라는 15억 달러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매수하였습니다. 그리고 2021년 1분기와 2분기 12억 달러에 달하는 비트코인을 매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테슬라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개수는 11,800여 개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시장가가 약 12만 달러이고 테슬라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시장가는 약 14억 달러입니다. 투자금 대비 거의 5배, 투자금 대비 거의 5배의 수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처음 샀을 때 어떤 상황이었는지 한번 꼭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때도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사는 것을 욕하고 비판하면은 엄청난 분석가이고 냉철한 판단가인 것처럼 생각하는 모질이가 차고 넘칠 때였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고 징징거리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는 합리적이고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조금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얼마나 많은 머저리들이 냉철한 애널리스트 코스프레를 하고 있는지 너무나도 명확해집니다. 또 똑같은 일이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인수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기 전까지 트위터는 매년 적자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하고 X로 바꾸고 흑자 전환을 했을 뿐만 아니라 기업 가치 역시 당연히 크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일론의 트위터 인수 당시만 하더라도 역시 엄청나게 부정적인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 보면 객관적으로 트위터를 인수하고 그 기업의 가치를 배 이상 올린 상황입니다. 객관적이고 냉철하게 누가 헛소리를 하는지 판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일론 머스크는 아주 의미심장한 글을 남겼습니다. 테슬라가 xAI에 투자하는 결정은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닙니다. 만약 내가 이를 결정할 수 있었다면 테슬라는 오래전에 xAI에 투자했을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을 올해 주총에 투표로 붙이겠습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또한 동시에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xAI를 인수할 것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다가오는 11월 주총에서 주요 결정이 여러 가지 만들어진다는 의미가 됩니다. 일론 머스크의 보상안을 포함하여서 테슬라가 xAI에 투자하는 결정 역시 다가오는 주총에서 만들어지게 되며 이는 작년 주총과 마찬가지로 모든 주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한국에서 테슬라에 투자하신 분들 역시 증권사에 따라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 역시 각 증권사별 어떤 형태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정보를 수집하여서 공유할 계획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도 증권사별 주주의 의결권 행사가 상당히 제한되는 곳도 있었고 원하는 대로 투표에 참여할 수 있는 곳도 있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주총이 가지는 의미가 크기 때문에 이를 감안하여서 미래 주총을 대처하기 위해서도 이번 주총에 각 증권사별 주주들의 의결권 행사 정도를 확인하시고 본인이 원하는 형태의 의결권 행사를 가능하게 해주는 증권사로 투자처를 옮기는 것도 하나의 효과적인 방안이 됩니다.
테슬라가 투자하고자 하고 있는 xAI 같은 경우 그록뿐만 아니라 엄청난 AI들을 계속해서 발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Grok for Government라는 제품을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말 그대로 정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록 AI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미국 정부와의 두 가지 새로운 파트너십에 대해 매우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 벌써 미국 국방부와 신규 계약을 체결했음을 밝히고 있으며 xAI 제품이 미국 연방정부 기관 누구나 구매 가능한 일반 조달청 스케줄에 등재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xAI 같은 경우 일반 대중들이 사용할 수 있는 AI 모델과 함께 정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델까지 함께 제공하고 있다는 점에서 미래 전망 역시 아주 밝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xAI 투자 결정 역시 다가오는 11월 주총에서 결론이 나게 됩니다. 그 밖에 일론 머스크는 어제 저녁 방금 테슬라 디자인 스튜디오에서 나왔습니다. 연말까지 역대급 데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역대 최고입니다. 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도대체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인지 명확하게 그 주어를 밝히지는 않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큰 무언가가 많이 준비되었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